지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이태원 보광동에 위치한 동아냉면이라는 곳을 찾으려고 잠시 후에 한국폴리텍대학이라는 곳에 와서 지금 잠깐 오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름하면 또 냉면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왕 찾아오는 거 국물 맛도 끝내주고 삼십 년 전통의 맛있고 인기가 많은 집을 찾았습니다. 뭐 예전에 친구가 한번 추천해준 적도 있고요. 위치는 이태원역 삼 번 출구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오면 한국폴리텍대학교가 있는데 거기 근처에 있습니다. 오픈이 아홉 시 이십 분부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시간 전이라서 조금 있다가 가게 들어가서 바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냉면집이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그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고! 안녕하세요. 저 안쪽에서 먹어도 괜찮아요?
아, 네.
먼저 주문할게요. 네. 물냉면 소짜랑 만두 하나 먹을 건데 냉면 얼마나 많이 매워요?
아, 물냉면은 소스가 좀 살짝이고요.
<laughs> 네.
<laughs> 비냉면은 좀 덜, 아, 네.
아, 그럼 좀 덜 맵게 해줄 수 있을까요? 냉면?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물냉면 소주 하나하고 만두 하나고요.
하나랑 만두 하나랑. 네. 메뉴판이 이렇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 물냉, 비냉, 만두까지 총 세 종류입니다. 근데 여기 냉면이 좀 맵다고 해가지고 제가 좀 덜 맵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저는 맵찔이니까요. 감사합니다. 오, 육수는 너무 달콤한데 새콤한데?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냉면과 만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오이가 엄청 많이 올라가 있고 냄새가 되게 새콤 달콤 되게 새콤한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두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일단 만두 먼저. 음, 속이 진짜 꽉 찼다. 음, 잘 구웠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음. 어우, 매워 매워 매워. 약간 매운 단계를 좀 줄였는데도 지금 좀 매워요. 으.
기본적으로 지금 냉면 먹는데 겨자랑 후추 이런 건 따로 넣지 않아도 맛이 딱 된 것 같고 새콤 달콤 매콤 세 가지 조화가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국물이 더 맵다. 와, 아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이유는 알겠다. 아 그런데 얼마 전에 먹은 신라면 볶음면보단 덜 매워요. 물은 셀프. 음. 아. 이게 만약에 대짜 시켰으면 다 못 먹었을 것 같아요. 매워가지고. 와, 계란으로 입가심. <laughs> 원래 진짜 냉면 먹으면은 국물까지 다 싹쓸이 하는데 이건 매워서 못 먹겠어요. 오, 며칠 전에도 매운 거 먹었더니 오, 맵찔이 한 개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든든하게 채우는 것 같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이제 냉면 하나랑 만두 하나 먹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어, 아직 입술이 파르파르 떨리면서 조금 매워요. 물냉면 하나 칠천 원에 만두 육천 원. 가격은 막 엄청 비싸지도 엄청 싸지도 않는 편이지만 딱 적당한 것 같았어요. 매운 거 많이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쉽사리 추천을 못하겠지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시원한 냉면 한 그릇 먹으라면서 여기 추천해 볼 만할 것 같네요. 새콤하고 달콤하고 매콤하고 면발도 쫄깃쫄깃하고. 와, 진짜 매미소리 장난 아니다. 이 무더운 여름 냉면 한 그릇 뚝딱 해가지고 더위를 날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이제 배도 든든하게 채웠다. 이 포장한 만두 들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야!